반갑습니다. art Choi입니다. 자, 이번 시간엔 어, 원래 이게 주말 수업에 이게 어, 설명을 한번 하기는 했었는데 그래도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우선은 여러분들이 아마 이렇게 헐크를 다 모델링을 하셨을 거예요. polygon 숫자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전체 polygon 숫자로 치면은 total로 치면 제 거만 해도 한 육백팔십만 개 정도 되는 어마어마한 polygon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그대로 사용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우선은 요 친구들을 먼저 여기 보이는 자, 여기 보이는 merge down을 눌러가지고 일 차적으로 모든 layer를 병합을 시켜주십니다. 자, Always OK를 눌러서 그냥 전부 다 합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합치시면 Poly F를 누르면 지금과 같이 이렇게 다 붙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요. 이 상태에서 얘를 그냥 밖으로 빼시게 되면 polygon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여기 보면 G plugin에 보시면 자, Dimension Master가 있고요. 여기에 보면 Prepress Current. 자, 지금 저희가 layer를 전부 다 합쳤기 때문에 subtool에 있는 여기를 다 합쳤기 때문에 단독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자, 여러 개 있을 때는 아래쪽, 그러니까 이게 한 개 이상일 때 밑에 거, 요거는 한 개일 때 위에 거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한 개니까 위에 거 선택하시고요. 자, 위쪽 부분에 계산이 들어가고 있으면 그냥 손대지 말고 잠깐 기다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자, 계산이 끝났으면 여기에 가셔가지고 밑에 쪽에 퍼센테이지 있는 이 부분을 보시면 지금 이십 퍼센트로 되어 있는데 저는 한 십오 퍼센트로 바꾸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Decimate Current, 지금 이 친구 polygon 수를 백 퍼센트로 봤을 때 얘를 십오 퍼센트로 낮춘다는 뜻입니다. 자, 그렇게 해주시면 겉으로 볼 때는 큰 차이가 안 느끼긴 하지만 확대해서 보면 polygon의 모양이 좀 바뀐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친구를 어, 밖으로 빼시면 됩니다. 이제 topology 하는 걸 배우는 거니까요. Export를 눌러가지고 우선 바탕화면에다가 자, 헐크, 어, 헐크라고 그냥 하고 오비제이 이렇게 저장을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우선은 Max로 가셔가지고 import에 import, 바탕화면에 아까 전에 저장했던 헐크를 요렇게 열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여셨으면 이제 이 친구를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하나로 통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그대로 쓰긴 좀 그렇기 때문에 자, 먼저 분리를 좀 하겠습니다. 먼저 Convert의 Editable Poly로 바꿔주시고요. 이 친구를 자, poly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오 번을 눌러가지고 분리시킬 object를 먼저 선택을 해줍니다. 자, 선택한 거를 여기 Detach를 눌러서 머리카락 부분을 통으로 음, 선택해서 Detach로 분리를 시키시고요. 자, 요거는 잠깐 가릴게요. 그리고 또다시 아, 눈도 Detach로 떼겠습니다. 그리고 자, 몸통이랑 여기 있는 양말까지 선택하시고 Detach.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셔츠 부분 선택하고 detach, 그 다음에 마지막 바지 부분 선택하고 detach로 분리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아, 신발도 마찬가지 detach를 해주시고요. 여기 있는 밴드도 우선 detach로 떼겠습니다. 자, 하고 여기에서 이제 밴드만 몸통이랑 좀 붙여줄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몸통이랑 밴드까지는 한 세트, 그 다음에 머리카락, 몸통, 액세서리, 윗, 그 셔츠, 바지, 신발 이런 식으로 각각 분리를 시켜주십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요 친구들을 이제 topology를 하면 되는데, 뭐 몸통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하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우선은 여기 있는 위에 있는 셔츠를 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object가 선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반드시 edit poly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freeform으로 가셔가지고 freeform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grid를 자, Draw on Surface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pick을 눌러서 여기 있는 셔츠를 클릭, 그 다음에 poly draw를 new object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 여기서 step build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내가 만들고 싶은 곳에다가 점을 웬만하면 그 중심되는 지점에다가 맞춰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점을 네 개를 찍고 Shift 누른 상태에서 Shift 누른 상태에서 여기를 왼쪽 마우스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옆으로 약간 드래그하면 점 네 개 찍힌 곳에 면이 생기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게 지금 면이 안으로 들어간 것처럼 보이는 건 이게 offset이 영으로 돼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값을 우선은 한 영 점 영삼으로 한번 해볼게요. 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 대충 요렇게 한번 여덟 개 점을 찍, 아, 여덟 개가 아니죠. 여섯 개 점을 찍고 Shift 눌러서 이렇게 드래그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계속 지금 작업하시는 게 아니고요. 바로 symmetry를 걸겠습니다. X쪽으로 자, 거시면 되고 Edit Polygon으로 내려가신 다음에 여기 스포이드를 키고 일 번으로 위치를 이렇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도 말했지만 symmetry는 여기 X가 체크가 된 상태에서 해주시는 게 좋아요. 자, 그리고 자, 보통 에프 사 번 키를 누르고 하면 좋겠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되면 두 개가 너무 polygon이 어, 복잡하게 보이기 때문에 오히려 작업할 때 좀 보기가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에프 사 번을 키시는 것보다는 여기 보면 View에 보시면 자, Active Viewport Setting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서 어, 여기에 Preference에 가시면 여기 Display Selected with Edge Faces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걸 선택하고 닫아주시면 내가 선택한 부분에는 이런 식으로 와이어로 보이게끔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식으로 해서 이제 나머지 부분들도 마찬가지 이제 점을 찍어서 topology를 해주시면 되는데, 자, Extrude를 가지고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당기시면 요렇게 면이, 자, 요렇게 당기시면 Shift 누르고 당기면 요렇게 직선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이제 위치를 조금씩 바꾸고 싶을 때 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잡아 당겨서 자, 옵션 창은 있으니까요. 사이즈 조금 조절하시고, 자, 간혹 가다가 안 될 때는 그냥 직접적으로 뭐 숫자 이 번으로 선을 두 개를 선택해서 여기 보이는 브릿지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붙이는 작업을 직접 하셔도 됩니다. 자, Edit Poly 상태와 여기 있는 이 부분의 상태가 두 개가 동시에 작업이 가능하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이 부분은 약간 그 모양에 맞게끔 조금 부드럽게 정리를 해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면이 좀 작다고 싶으면 선을 잡고 링으로 돌려서 컷넷으로 나누고, 그 다음에 아까 쓰셨던 요걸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모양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은 뭐 그 똑같은 작업이 어차피 반복이다 보니까 제가 지금 완성한 건 아니고 뭐 어느 정도까지 제가 <clears throat> 작업한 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고 영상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차피 하는 방식은 같습니다. 같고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아까와 같은 그런 방식을 통해 가지고 작업을 하시면 되고, 저희가 아까 분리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그 그 상의랑 이제 바지랑 그 다음에 자, 이런 식으로 상의 부분은 요렇게 high polygon 요렇게 해가지고 상의 부분을 요렇게 마무리 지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바지 부분도 지금과 같이 요렇게 마무리 시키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몸통 부분도 아직 완성은 안 됐지만 지금과 같이 이런 식으로 topology를 짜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아직 신발이랑 저는 이제 액세서리랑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머리카락, 그 다음에 눈 부분 남아있지만, 자, 방식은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마무리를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요렇게 우선은 다음 영상까지 저도 이 토폴로지 하는 것까지 완성을 시킬 거고요. 요 topology가 끝이 나면 그때 이제 다음 작업을 한번 어, Substance에서 아, 아 잘못 말했다. 자, 그 토폴로지 작업이 이제 Max에서 끝나면 유브이를 펴서 이제 배치를 할 거고요. 그 배치가 끝나면 텍스처 작업을 하는 걸 다음 영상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기까지 따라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